신해혁명 이후 중국은 쑨원이 이끄는 국민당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쑨원은 중국 전토를 통일하기 위해 소련과 연합하고 공산당을 용인하는 정책을 추진하지요. 1924년 소련으로부터 재정적, 군사적 지원을 받은 쑨원은 공산당과 정식으로 연합하게 됩니다. 국민당과 공산당이 처음으로 연합했다고 해서 제1차 국공합작으로 부르지요. 소련의 지원으로 황푸군관학교가 설립된 것은 국공합작의 중요한 상징이었습니다. 이곳에서 국민당과 공산당의 군사 간부들이 함께 훈련을 받으며 군사적 협력을 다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질적인 두 세력의 연합은 결국 내재된 모순을 폭발시켰습니다. 국민당의 장제스는 공산당의 세력 확장을 자신의 권력에 대한 심각한 위협으로 인식했죠. 결국 1927년 4월 장제스는 상하이에서 공산당원에 대한 대대적인 숙청을 단행합니다. 이 사건으로 제1차 국공합작은 비극적으로 파열되었고 중국 공산당은 심각한 타격을 입고 지하로 숨어들게 됩니다. 장제스의 반공 정책은 소련과의 관계에도 즉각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소련은 국민당 정부와의 외교 관계를 단절하며 중소 관계는 한동안 냉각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코민테른의 대중국 통일전선 정책은 실패로 돌아갔고 이는 심지어 소련 내부의 권력 투쟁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